안녕하세요. 주식도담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이죠. 오랜만에 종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 전에 이제 지수를 좀 살펴볼게요. 앞전에 제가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서 이제 지수 분석을 좀 했었는데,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제가 이제 두 가지 가능성을 놓고 조금 기다려 달라고 말씀드렸었죠. 일단은 돌파가 나왔습니다. 돌파가 나왔고, 제가 이렇게 빠질 가능성, 그리고 이제 돌파하면은 눌러줄 때 이제 잡는 가능성, 이 두 가지가 남았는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 살짝 누를 것 같지 않아요. 조금 올라가다가도 지금 이제 스윙 단계긴 한데, 조금 올라가다가도 어느 정도가 올라가지만 한 요 정도에서 라인을 좀 찾아보면, 쯤에서 지금 구간쯤에서 요 정도 사이에서 빠질 가능성이 높은데요. 빠질 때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저점보다는 높지만 생각보다 많이 빠져서 다지기를 한 후에 올라가는 게 훨씬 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그러니까 한번 이게 조정을 줄 때 강하게 줄 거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염두에 두세요. 지금 일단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물가는 어느 정도 잡히고 사람들 인식상 어느 정도 그 선반영이 좀 되었다고는 보여져요. 다만 이 물가 상승에 의한 경제 성장이 동반돼야 지수가 오르는 건데, 물가는 상승을 했지만 아직 경제 지표상으로 올라가지 않고 물가 안정으로 인한 뭐 원유가 하락 뭐 이런 것, 뭐 달러 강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물가 안정으로 인해서 들어간 거고, 시간이 이제 경제 성장까지 동반이 되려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큰 조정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. 미장을 예를 들었을 때, 이게 쉽게 뚫고, 이게 뭐 코로나 때처럼 이렇게 쉽게 뚫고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건 오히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엄청난 대공황이 올 수도 있는 상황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한 번 더 다지기를 하고 주가를 좀 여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달러를 녹일 수 있는 데가 이 주식장밖에 없거든요. 예, 크게 녹일 수 있는 데는 주식장밖에 없고, 그런 의미에서 조정을 한 번 더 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조금 염두에 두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여기서 이제 제가 1차 분할을 말씀을 드렸는데, 2차 분할 기회가 오지 않더라도 지금 매수가 안 돼 있거나 이런 분들은 한 번 더 분할하실 수 있는 자리가 온다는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바로 가지는 않는다. 한 번 더 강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, 그때는 아마 조금 당황스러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개인들이 많이 털어내고 달러를 좀 많이 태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점을 좀 참고하고 염두하셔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 지금 상황처럼 계속 올라가진 않는다. 지금 상황이 보시면 지수가 상승하고 있는데 반해서 딱히 이제 국내 시장도 이제 어느 정도 돌파가 좀 나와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지수는 좋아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주력 종목들이나 기본 종목들은 아직 살아나지 않고 있어요. 딱히 뭐 살아났다는 느낌을 받는 종목들이 많이 없거든요. 네, 물론 이제 바닥에서 이제 들어 올리는 검색기 보면 막 100개씩 뜨고 막 그래요. 원래 보통 장 안 좋을 때는 뭐 한 두세 개 뜨고, 뭐 평상시 이제 장이라면 뭐 한 10개에서 한 20개 정도 이제 뜨는 이제 중장기 종목들이 있는데, 지금 막 100개씩 뜨고 이러긴 하는데, 그 종목들 중에 진짜 실제로 살아날 것 같은 차트들은 한두 개도 안 나옵니다. 실질적으로는 <clears throat> 지수 대비해서 지수에 따른 동반 이제 조금의 이제 매수세가 있는 거지, 실제로 그 기업이 살아나거나 종목들이 살아나는 분위기는 아직 연출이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참고를 하시고, 다만 이제 단기나 약간의 중기 스윙은 지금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첫 번째로 볼 게 이제 한국알콜이에요. 한국알콜. 한국알콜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이유가 어느 정도 보시면은 이제 요 정도 수준에서 보시는 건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왜 이 종목을 좀 드리냐면, 제가 여기를 이제 바닥으로 생각하는 이유가 여기에 들어온 거래량 있죠. 지금 보시면 앞전에 거래량이 딱 여기서 터지거든요. 네. 요 부분에서 다 터졌어요. 요 부분에서 흔들기를 그 기점으로 터졌는데, 그 이후 거래량들을 보면 실질적으로 세력이 나갔다는 느낌은 없습니다. 아직 세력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면은 저점을 많이 낮춘 상태에서 바닥을 찍었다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9,200원이 손절 라인이다. 손절이 명확해졌고, 이 손절 라인만 9,200원 정도가 손절 라인이고, 이 손절 라인만 명확하게 지켜준다면 분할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고, 이 종목은 이제 전고 이상도 바라볼 수가 있다.
라고 보여집니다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장기 관점에서는 그런데 장기보다는 이제 스윙 관점에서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매집 언덕 같은 걸 한두 개 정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한 요 정도까지 만들 수가 있고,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할을 해서 평단을 제가 봤을 때는 한 10,000원 초반대로 맞추신다면 한 40에서 50% 정도가 매집 언덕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보유를 하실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세력 이탈은 하지 않았다. 다만 이 종목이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최고점에서 최근에 이제 최고점을 갱신했는데, 갱신한 이후에 거래량이 오히려 많이 터지지 않았어요. 요날 이제 꼬리를 달고 여기 정보 매물을 조금 확인한 듯한 그런 모습만 보여줬지, 이렇다 할 세력 이탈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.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 없이 죽고 있고, 두 번째로 이제 외봉으로 좀 빠졌다는 점수가 또 있겠죠. 그러니까 세력 거래량 흔적이 없고, 세력 이탈한 거래량 흔적 없고, 앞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으며, 요 구간도 매집 구간으로 좀 보실 수가 있으면서 거래량 없이 조정을 주고 있고, 바닥을 좀 다졌다라는 데 점수를 좀 주고, 한 2, 3개월 정도 매집 언덕 하나 정도 보실 수 있고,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전고 이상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. 왜냐면 이 종목은 우상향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우상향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. 이 종목을 간단하게 좀 분석을 좀 해봤고요. 일단은 지금 이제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좀 있어요. 바닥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보고, 이 종목도 바닥이에요, 지금. 제가 봤을 때는. 이거 대우부품 같은 경우는 제가 앞전에도 분석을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타점이 실제로 왔어요. 한 3개월 전에 분석을 했었는데, 분석을 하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여기가 매수 영역입니다. 제가 이제 1740원 부근 밑으로는 빠지지 않을 것 같아 그랬는데, 살짝 이탈 후에 들어 올리는 흔적이 보이시죠? 지금 보시면은 요 부분까지 내려왔다가 흘린 흔적이 들어 올린 흔적이 보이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 바닥을 좀 다졌다라고 보여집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뭐 단기 스윙적 관점으로는 1900원 정도를 이탈하면은 약간 단기 흐름은 좀 깨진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, 지금 이제 보시면 거래량은 적지만 매집봉이 하나 떴습니다.
매집봉이 뜨고 위에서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스윙이 좀 가능한 종목이다. 2060원 정도 손절을 잡고 스윙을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한 요 정도 부분까지는 짧은 구간이지만 수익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보여지고요. 이제 제가 말했듯이 요거는 이제 매집 박스라고 말했잖아요. 매집 박스 안에서 매집 고점을 또 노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런 부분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 부분에서 매매하시는 거는 굉장히 이득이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좀 보여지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수소차의 대장으로도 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점도 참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앞전에 이제 과거 종목에 비해서 이제 거래량을 보시면 확실히 이 구간이 매집 박스라는 게 확실히 보여지죠. 거래량만 보시면 딱 요 일정한 구간, 이제 이 폭이 좀 크긴 하지만 이 일정한 구간이 전부 매집 구간이고, 이게 이제 수소차가 이제 터지면 꽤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여집니다. 장투 관점에서. 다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한 번 더 큰 조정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찔렀다가 조정 간에 이제 많이 좀 빠졌다가 그 이후에 이제 한 2, 3년 뒤에 수소차가 이제 부각이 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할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이 되어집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참고를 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는 현대바이오랜드입니다. 현대바이오랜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뭐 물론 앞전에 이제 터진 거래량들에 비하면 큰 그림은 아니지만, 제가 이제 뭐 이거 현대바이오랜드도 제가 분석을 한 적이 있어요. 네, 분석을 한 4개월 전에 했네요. 4, 5개월 전에 했고, 4, 5개월 전이면은 뭐 4월, 6월, 이때쯤이고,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 조금 더 골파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 부분까지는 빠질 수 있다라고 했었고, 여기 부분만 지지를 해주면 매수 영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실제로 이 부분까지 빠졌다가 들어 올린 흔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매집봉을 실제 최근에 좀 많이 띄우고 있죠. 제가 봤을 때는 저점을 이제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고요. 스윙 관점으로 봤을 때는 한 14,300원 정도가 손절 라인입니다. 라인이고, 조금 이제 조정이 길어진다면 땅바닥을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길게 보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도 보셔도 돼요. 10,000원 제가 초반대까지 매수 영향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10,000원 초반대까지 매수 영향이고, 그 이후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고, 헬스케어나 화장품 관련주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연관돼서 엮여서 같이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집봉을 믿으신다면 이제 14,300원 정도 손절을 잡고, 14,300원? 14,600원 정도 손절을 잡고 단기 수익이 가능하고요. 조금 길게 보신다면 여기까지도 분할이 가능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앞전에 드렸던 분석 영상을 보시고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이제 요 기회를 놓치지는 않았겠죠. 딱 요 부분이 매수 영역이었거든요. 여기서 이제 매수하기는 조금 불안 요소가 있었고 이탈 가능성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요소였는데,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빠지고 나서 변곡 안정화 매집봉까지 여기가 딱 매수 영역이었고, 이런 데서 이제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 이제 수익 중이시고 한 40% 정도, 40, 50% 정도 수익 가까이 나오시는 이제 수익 부분이시고, 충분히 장투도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제 세 종목을 분석을 해봤는데요. 실제로 오늘부터 이제 당분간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여러 가지 지수 상황이나 경제 상황을 조금 염두하시면서 수익 매매를 하시는 게 좋아 보이기 때문에 스스로 참고만 하시고 스스로 조금 판단하셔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